안 보여?
먼저 어, 롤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롤러 할 때는요, 오른손으로 여기 중간을 잡고요. 왼손 엄지가 여기 노란색 점 보이죠? 노란색 점, 왼, 왼손 엄지 노랑, 그리고 오른손을 쭉 내려서 연결, 오른손 엄지는 빨강 한 다음에 조금 앞으로 가가지고 조금 위에 잡으세요. 시안아. 좀 더 위에 잡으시고 안녕하세요 배꼽 인사한 다음에 오른발하고 왼발을 조금씩 벌릴 거예요. 오른발 조금, 왼발 조금. 그 다음에 무릎 털썩. 그 다음에 어, 똑딱 할 건데 여기서부터 오른발 그, 끝에서 왼발 끝까지 시간으로 따지면 어, 일곱 시부터 다섯 시까지 오면 돼요. 일곱 시부터 다섯 시. 똑딱 소리 내면서, 알겠죠? 준비. 똑딱 할 거예요. 똑딱. 아, 잘했어요.
근데 뭐.